안녕하세요, 포비드입니다. 예, 제가 다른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 영상을 지금 찍게 됐는데요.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제가 방송을 하거나 아니면 영상을 이제 업로드 하게 되면 이제 댓글 중에 어, 자기가 이제 해외에 있는데 어, 창세기전 이제 회색의 잔영을 하고 싶은데 할 방법을 모르겠다 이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도 원래는 국내에 있는 요 물건들을 해외로 이제 수출하는, 해외로 보내는 방법을 좀 저도 몰라서 좀 여기저기 좀 알아보니까 이제 지인분께서 이제 한 곳을 알려주셨어요. 이제 뭐냐면 여기 이베이라는 이제 사이트인데, 요 이베이라는 이제 사이트를 가게 되면은 이제 여기다가 이제 The of The War of Genesis를 검색하면은 이렇게 창세기전 회색의 잔영을 이제 업로드 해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들어가서 구매를 뭐 한다 하면은 이제 뭐 결제로 이동, 게스트로 계속하면은 여기 이렇게 주소를 입력하고 이제 지불하면은 이 회색의 잔영을 살 수 있더라고요. 이게 아마 사이트가 제가 알기로는 음 저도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여기서 일단 구-, 제가 지금 현재까지 알고 있는 선에서 국내에서 창세기전을 이렇게 사는 방법이 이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어, 저도 뭐 다른 방법이 또 있으면 이렇게 영상으로 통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해외에 계신 분들도 이 회색의 잔영 한번 해-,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그냥 급하게 영상 하나 찍게 됐습니다. 저는 그러면 또 오도록 할게요. 이쯤에서 끝내도록 할게요.